이 경기가 생각보다 스코어가 많이 났어요.
오.
네, 역시 양 팀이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홈런이 막 나오, 나온
예. 예.
네.
경, 나온 경기였어요.
음.
네.
그래서 경기 초반에 분위기는, 예, 물론 이제 삼성이 홈런으로 먼저 점수를 냈죠.
네, 네.
예, 초반에 이제 디아즈의 홈런 그리고 박찬호가 홈런으로 바로 응수했는데 다시 또 두 점을 달아나는 삼 회 말 모습이었고, 이때도 이제 디아즈의 땅볼과
네. 음.
네.
김영웅의 달아나는 일 타점 적시타. 그리고 나서 이제 분위기를 쭉 모아서 예, 육 회에 여덟 점, 칠 회에 석 점, 구 회에 한 점, 대거 이십일 안타에 십칠 득점을 삼성이 몰아넣었습니다.
역시 타격의 팀다운.
예.
그렇죠. 이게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삼성이 라이온스파크에서 이런 모습이다라는 걸 확실히 보여줬고요.
음.
사실 오 대 이 상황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어, 승부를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어, 말씀하신 것처럼 육 회에 아, 사실 황동하 선수는 올 시즌 첫 번째 선발 등판이었는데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렇죠.
어, 역시 뭐 사 이닝을 버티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승부가 이제 육 회 팔 실점을 하면서 완전히 갈리고 말았는데요.
음.
네.
아, 이 부분은 참 어떻게 보면 기아 입장에서 뼈아프게 다가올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황동하 선수 이후에 이제 김대유 선수가 올라왔어요.
음.
그렇죠.
김대유 선수는 그래도 일 실점하고 내려갔는데 김건국 선수와 이형범 선수가 십일 실점을
음. 아. 십일 실점.
네.
합작으로 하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승부의 균형이 완전히 무너졌고 일방적인 흐름이 되고 말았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러면서 뭐 팀 이만 육천 타점, 구자욱
음.
음.
구백 득점, 선발 전원 안타,
어허.
네.
어, 완전히 맹폭을
네.
음.
지금, 어, 쏟아부었습니다.
네. 아, 참 어떻게 보면 이제 삼성은 기다리던 모습이었었고 오늘 뭐 일단은 뭐 디아즈 선수도 홈런을 치고
음.
네.
어, 박병호 선수도 밀어서 시즌 팔 홈런을 쳤는데 무엇보다도 뭐 김성윤
박병호 선수가.
오,
선수까지
어, 네.
시즌 일 호.
아, 근데 정말 잘 맞았어요.
네,
네.
그래서 예, 예.
앞에서 흔히 말해 찍혔다 그러죠? 네. 네, 앞에서 찍혀서 그냥 넘어갔어요. 네.
어, 그래가지고 김성윤 선수 이제 홈런 많이 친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음.
음.
더더욱 이 김성윤 선수의 홈런이 좀 빛을 발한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김지찬 없을 때는 김지찬 막 찾았는데 김지찬 오고 오늘 또 김성윤까지 일, 이 번 나가니까 어, 굉장히 짱짱하다 이런 느낌
네. 어. 네.
예.
김성윤 선수가 오늘 홈런도 홈런이지만 안타를 막 꽤, 꽤 많이 쳤어요.
들더라고요. 네.
네, 사 안타 경기이기 때문에.
그럼요. 네.
삼 안타 경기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네, 네.
사 안타예요.
아, 사 안타입니까?
네, 사
아, 맞네요.
네, 사 안타 경기이기 때문에
안타입니다. 제가 지금 확인했습니다.
예, 예.
김성윤 선수가 뭐 아주 공격에서 앞에서 역할을 잘해줬습니다.
네.
그러니까 처음에 재밌는 게 김성윤 선수가 나오기 시작한 게 김지찬 선수가 부상으로 빠지면서 그 자리에 나오고
맞아요. 음.
음.
있었는데 너무 훌륭하게 그 역할을 잘 수행을 하니까 지금 김지찬 선수가 돌아와도 김성윤 선수를 타선에서 잘 빼지를 않을 정도로 김성윤 선수의 방망이가 뜨겁습니다.
음. 맞습니다.
어, 육백십칠 일 만에 손맛이군요.
예.
거의 이 년 만에 지금 홈런을
이야.
그러니까 홈런을 많이 치는 선수가 아니니까요.
때려냈습니다. 네.
아, 김성윤 선수한테
음.
네.
죄송한데 저는 한 구백십칠 일 만에 나온 게 아닐까라고 생각할
<laughs>
어.
정도로, 예. 그러니까 김지찬 선수, 그러니까 김성윤 선수가 그만큼 홈런을 많이 친 선수는
음.
예.
아니었었죠. 네.
오늘 뭐 이렇게 뭐 막강한 화력 지원을 받았기 때문에 원태인 좀 편안하게 던질 수 있었던 것도 같고 육
네. 어.
네.
이닝 오 피안타 이 실점, 볼넷 하나, 삼진 네 개. 예, 홈런으로만 두, 어, 점수 두 점 줬죠.
음. 딱. 네. 그,
그렇죠. 예, 박찬호 선수하고 위즈덤 선수에게 홈런.
음. 네.
박찬호 선수가 이제 완전히 살아난 상황이니까 어, 뭐 그런 모습이 있었고, 그리고 뭐 위즈덤, 그러니까 주자가 없을 때 그 맞는 솔로 홈런, 뭐 물론 뭐 안 맞는 게 투수 입장에 좋겠습니다만은
어, 맞아요. 네.
그렇죠.
그래도 솔로 홈런은 뭐 충분히 맞을 수 있다고
음.
네.
생각합니다. 예. 음.
아유, 얼굴에 뭐 미소가 가득하네요.
어, 옆에 있는 후라도 선수도 좀 이제 저런 이
아,
나도 좀, 아, 나도 좀 해줘.
등판했을 때 조금 해, 네.
이런 점수 나도 좀 나눠주지 이런
예, 예, 이런
예.
생각을 했겠죠.
점수 좀 뽑아주지 약간 이런 느낌이죠.
예.
열 점에서 일곱 점만 나 주면 한 삼 승 할 수 있는데 이런
네. 네. 네.
그러니까요.
표정입니다. 예.
거의 뭐 후라도 선수 등판 때는 오 점도 잘 안 나기 때문에.
아유, 그럼요.
아, 힘들죠.
네.
쉽지 않죠. 어쩌겠습니다. 그리고 또 빼놓을 수 없는 선수가 디아즈 선수.
네.
디아즈 선수도 오늘 또 홈런을 기록하고 또 이 안타를 기록을 했는데요.
음.
사실 디아즈 선수도 타율 그동안 많이 또 올라갔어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 할 칠 푼대 타율까지 올라갔거든요.
음.
그러면서 또 한동안 우리가 불과 며칠 전, 그러니까
음.
음.
지난주 정도에는 뭐 디아즈 선수 소문에
네.
네.
아, 또 뭐 대체를 찾는다는 얘기 있었는데,
네.
간다더라 뭐 이런 소문이 있었죠.
예, 지금은 타율도 올라가고 또 심심치 않은 홈런포 자기 역할 잘해주고 있습니다.
음.
네.
이스트진님께서 재우 위원님 내일 디아즈도 언급 좀 부탁드립니다 그러네.
네, 이스님이 계속해서 그 디아즈를 저희가 지난번에 예, 물보 오프너 때 진짜 한 열대 번을 얘기했습니다.
예. <laughs> 내일 저 물부 오프너 하는 날이거든요. 예.
디아즈 이름이 열대 번 언급됐는데 확실히 좋아집니다.
<laughs> 네.
음.
이거 징크스 좋은 건가요, 이거?
어.
민성님도 디아즈는 위기노트 탈출각 그러셨어요.
아, 어, 네.
<laughs>
예.
이 정도면 이제 슬슬 이제
예, 예.
예.
그 노트에서 좀 지워질 때입니다.
음, 맞아요.
아, 김지찬 선수 그 그라운드 홈런이 아니라,
네.
아, 그 얘기.
예, 안타 하나에
네.
단타의 수비 실책 줬죠?
네.
쓰리 베이스 실책이 줬죠.
예.
쓰리
네.
어, 그, 그, 그 보기 드문 일인데.
베이스.
쓰리 베이스
이야, 투
음.
실책은.
베이스까지는 종종
네.
예.
보는데요.
이게 그 뭐지? 되게 글러브에 맞지 않았다고 해서 사람들이 이제는 그게 이제 네,
음. 음.
흘러갔다.
실책이 아니지 않냐.
예.
네.
그냥 보통, 예, 보통 그렇게들 많이들 알고 계신데 아마 추측컨대 그게 이제 너무 정면으로 오는 타구였기 때문에
보통 그렇게 판단들 하죠. 음.
아니, 근데 저도 느린 그림 봤을 때, 이게, 왜냐면 또 외야수를 앞으로
네.
맞아요.
네,
당겨놨었어요.
당겨놨었어요.
맞아요.
예, 근데 김지찬 선수 타구가 상당히 라인 드라이브
네.
네.
빨랐었거든요.
맞습니다.
그리고 최원준 선수 그때 좀 보니까 이렇게 해서 뭐 빠뜨렸거나
네.
음.
다리 사이 빠뜨린 게 아니라 약간, 예,
옆에. 네.
옆으로.
옆쪽으로 이렇게 빠지는데, 이거는 정말 글쎄요, 제가 볼
예.
음.
때는 보기에 따라서는
음.
네.
이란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사실은.
사실 또 김지찬 선수가 뭐 홈런이 많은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아, 그렇죠. 역시 마찬가지죠.
네.
사실 뭐 인, 인사이드 파크 홈런도 홈런이거든요.
홈런이죠. 네.
예.
이게 그래서 아마 현장에 있는 그 케이비오 공식
네.
음.
기록원이 되게 발표가 되게 늦게 나왔잖아요.
고민해, 고민하셨었나
음.
이게 고민을 엄청 하다가 그래도 이제 정면으로 오는 타구 저 정도면은 그래도 처리를 해줘야 되지 않냐.
보네. 아하. 아. 그래도 처리해줘야 된다.
그래서 실책을 준 것 같아요.
아,
아, 실책을.
네. 그래서 이제 김지찬 선수의 기록은 안타에 실책으로 이제 진루에서 홈인, 이게 기록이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시즌 일 호 홈런이 될 뻔했고 통산 칠 호 홈런이 될 뻔했는데.
네.
한 가지 분명히 말씀을, 이제 최원준 선수도 정말 이렇게 되면 참 본인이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예. 음.
이제 그런 상황인데 아마 틀림없이 이런 얘기 할 겁니다. 기록은 이렇게 있으면 이제 뭐 내가 친한 사람이 있으면 무슨 얘기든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지가 야구 해보라 그래. 이제 아마 그 얘기가 <laughs> 예,
<laughs>
<laughs> 네.
나올 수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맞아요. 예.
어쨌든 그 기록, 기록원이 케이비오 공식 기록원이 고민을 확실히 많이 했어요.
음.
그 다음 타자가 이어질 때까지 그 기록이 안
예, 맞아요.
네.
나왔거든요.
<laughs> 예, 그러네요.
네. 고민 고민 끝에 그걸 실책을 준 것 같네요.
네, 그런 것
네.
아니 근데 그거 있지 않나요?
같습니다.
그 저기 그 재, 재청하면, 예, 그 뭐
아, 맞아요.
어,
이거 한번
그,
다시, 예,
다시 봐주십시오
네,
예, 예.
하면 봐주잖아요.
뭐 기록 같은 거, 네, 맞아요.
예.
그렇죠.
기록 같은 거 이의 신청하면 정정이 되기도 합니다.
이 신청하면, 예, 그러니까
네.
어.
재청해서 한번 뭐 판단을 받아보는 것도 가능한 한 일이니까요.
네. 네, 그 뭐 돈 드는 게 아니니까요.
예, 예.
아, 그렇죠.
김지찬 선수 입장에서는 그냥 한번 가서 기록
음.
예.
정정 요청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예.
하여튼 일단은 오늘은 일루타와 수비 실책으로 기록이 됐지만, 예, 한번 뭐 또 재청을 하거나 하면 이,
음. 네.
네.
어, 개진을 하면 뭐 또 바뀔 수도 있으니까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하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점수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무려 삼성에서는 여섯 명의 타자들이 멀티 히트,
음.
음.
어우.
심지어는 경기 중간에 교체 멤버로 들어온 심재훈 선수조차 이 타수 이 안타,
네.
<laughs>
아유.
예, 이렇게 기록했으니까요.
어.
네.
오늘 뭐 화려합니다.
네.
예, 이십일 안타,
아,
네.
예, 십오 타점.
왜 삼성이 타격의 팀인지 그걸 확실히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예.
음,
확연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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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록 신청이 있습니다.
아, 진짜,
네, 기록 정정 신청 있으니까 아마 뭐
예, 황민경 팀장.
어, 있죠. 예.
가서 아마 물어보지 않을까?
감사합니다. 음.
네. 손해볼 거 없어요, 진짜. 네.
음.
예, 반면에 기아는 황동하 선수가 이제 오늘 시즌 첫
음.
음.
선발이었는데, 어, 황동하 선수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컸었는데 삼과 삼분의 이 이닝에 사 실점.
네.
음.
예, 조금 좀 아쉬운, 어, 부분도 좀 있었고.
이 선수가 그래도 그 롤이 명확하지
음, 그렇죠.
네.
않았는데 갑자기 또 이제 선발 자리를 메꾸러 와서 좀 이것도 좀 적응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음,
뭐 이런 생각이 좀. 지금 그 전까지는 뭐 롱도 갔다가 갑자기
네.
네.
쇼트 던졌다 막 이랬잖아요.
아마 이제 그 이범호 감독의 마음은 이거였을 거예요. 사회를 이제 맞추지 못하고, 아, 삼과 삼분의 이 이닝을 던지고 내려갔는데 투구수가 이미 일흔네 개였어요.
음.
그렇죠.
사회를 마치지 않은 데서 결국은 아무래도 그래서 이 선수가 첫 선발 등판이다 보니까 투구수를 뭐 지금 구십 개, 백 개까지 던지게 하는 건 사실 무리가 따르지 않습니까?
음, 음, 맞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린 거로 보여지는데, 그렇다면 이제 황동하 선수가 투구수 관리를 제대로 못하면서 어떻게 보면 선발 투수로서 올라왔을 때 일흔다섯 개 정도면 뭐 이상적으로 봐서는 오 회 정도까지
음.
네.
가주기를 원하지 않았을까 했는데, 문제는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거는 황동하 선수가 내려간 이후에
음,
네.
기아의 불펜이 완전히 무너지는 모습이 나타났기 때문에
네.
음.
더더욱 그런 짧게 던진 부분에 있어서는 아쉬움이 남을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이제 약간 이런 경기는 난타전 양상으로 좀 끌고 가야 되는데, 예, 기아의 타선이 오늘 뭐 일단은 나성범 선수도 라인업에서 빠져 있었고,
음. 네.
그렇죠.
그 외에 최형우나 김선빈 선수도, 아, 그렇게 좋은 모습을
예.
조금
보여주진 못했어요.
음.
맞습니다. 네, 박찬호 선수가 그 요즘 조금 감 올라온 거, 그리고
음.
네.
위즈덤 선수는 여전히 잘해주는 거,
음.
그렇죠.
두 선수 말고는 그렇게 눈에 띄는 그 타격에서 보여준 선수는 없었어요.
없었어요.
네.
네.
예.
이 부분도 이제 주말 삼 연전을 앞두고 있는
음.
음.
상황, 특히 이제 주말 삼 연전이 엘지와 홈에서 기아가 삼 연전을 갖게 되거든요.
맞아요. 네. 네, 네.
일단 뭐 김도영이 내일 돌아올 예정인데, 아, 이게 어찌됐건 조금 좀 영향을 받을 수도 있는 대목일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기억나는 건 지난주 금요일 날 저희가 크보 클로저를 할 때 다음 주 정말 기대되는 시리즈가 주중 시리즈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음.
네.
한화 롯데 그리고 기아 삼성.
기아 삼성. 네.
그리고 이제 기아 같은 경우는 그래도 지난주에 어, 좀 반등의 조짐을 음. 보여주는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삼성 원정 경기가 상당히 좀 중요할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아, 마음 먹은 대로 그게 풀리지 않았어요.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뭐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또 대패를 당하고 홈으로 가게 되면 물론 홈이라는 이점은
음.
네.
찾겠습니다만 심적인 부담은 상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예.
내일은 또 양현종 선수가 또 선발로
네.
음.
나와서 엘지의 손주영을 아, 상대하게 됩니다.
음. 물론 한 경기가 취소돼서 두 경기인데 그래도 기아 입장에서는 한 경기는 좀 잡고 넘어갔으면 했을
그럼요.
그렇죠.
텐데 지금 이제
네.
음.
삼성한테는 지금 두 경기를 다 내주고 말았습니다.
음.
드디어 그분이 돌아오십니다. 드디어 완전체 기아를 기대하는데 나성범 선수의 부상 정도가 뭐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신중한 정도, 그러니까 심각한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만 선발 라인에서 좀 빠진 것 같아요.
음.
네.